자, 오빠 아파? 아니, 건강 적신호가 온 것 같아서. 어서오세요.
꿈이 이루어지는 날,
자, 지금 여기는 원주에 내려와 있습니다. 원주에 내려와서 지금 이렇게 환자복을 입고 오늘 첫 경험, 종합검진 첫 경험이에요. 화질 좋다고요? 노트 팔입니다. 노트 팔. 노트 팔은 최초. 어, 노트 팔은 최초고요. 많이 아프냐고요? 종합검진 한번 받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요새 몸이 급격하게 무리해서 너무 안 좋아져갖고 종합검진을 받으러 왔습니다. 드디어 뚫리네. 음, 노트 팔 구입했어요. 노트 팔. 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연세대학교 원주 세브란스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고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어, 지금 평창올림픽 유일한 지정병원입니다. 어제 밤 여덟 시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배고파 죽겠네. 진짜 배고파 죽겠네. 배고파 죽겠네. 자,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내시경 할 때 수면하면 아무 말 대잔치 한다던데요. 일, 분명히 난 일본어로 뭐락뭐락 할 것 같아. 어, 내시경 할 때도. 내시경 방송 가능하냐고 안, 그냥 지금 여, 여러분들께서 어제 방송, 이제 원주 내려오느라고 방송을 못 켜서 오늘, 에, 이렇게 또 생존 신고할 겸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제가 앞으로의 방송 일정을 결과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겠죠? <laughs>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약간 요런 느낌? 어, 네. 아니요, 오늘 대장 내시경은 안 해요. 대장 내시경 한 지는 얼마 안, 안 돼갖고, 또 여기 또, 예, 카페라떼 홀릭 형님께서 또 소개해 주셔갖고, 또 원주 내려와서 민호도 볼 겸, 택시소녀 뀨도 볼 겸, 그리고 토끼띠오님도 계시고 해서, 그래서 여기 내려왔습니다. 무적공비님이 한 개로 팔천삼십 번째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요런 느낌? 너무 예쁘죠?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어, 뭔가 카페 같은 느낌이 들어. 그죠? 어, 지금 졸려 죽겠네. <laughs> 배도 고파. 배도 고파 죽겠어요. 비제이 민성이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여기가 좋대요. <laughs> 몸 건강하셔야죠. 아, 흥어리가 삼백 개, 백 점 아니고 이백 점 아니고 삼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을 이렇게 또 우리 흥어리가. 형 다음 여행 스케줄 어떻게 돼요? 일단은 할로윈데이 때 웬만하면은 짧게라도 일본 가려고 생각 중인데, 흥어라 삼백 점.
삼백 점 고마워. 아, 저기서 보고 웃으셔. 어떡하지? 아니, 우리 회장님이, 회장님하고 일크리가 할로윈은 일본에서 짧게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해서, 아, 우리 일크리가 또 삼삼칠 개를, 아, 힘낼게 형. 고맙다 일크라. 사랑한다. 오늘은 예약해야지. 웬만하면은 어, 삼 박 사 일이나 사 박 오 일 정도로만 딱 가려고. 검진복 예쁘다고? 여러분 배고파 죽겠습니다. 카이소니가 또 전화가 백 점. 야, 모두가 민성 건강을, 야, 진짜 이거 참. 천하야 사랑한다. 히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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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맨 천백십일 개, 천백십일 개. 종합검진을 또 이렇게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가래떡같이 길게 오래 사시라고. 아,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검사 결과 아무 이상 없길 또 기원하는 또 가래떡풍. 감동의 눈물이. 와, 회장님께서 천백십일 개 가래떡개. 몸에 가래떡을 지니고 있긴 하지만 또 이렇게 또 삶을 가래떡같 피도 뽑네. 내시경도 하고 개무섭네. 근데 결과는 오늘 나, 나오는 게 아니라 며칠 있다 우편으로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종합증진센터고요. 자, 여러분 이제 저는 검사 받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검사를 한 번씩 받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좀 무섭긴 하지만 병을 빨리 발견하면 빨리 고칠 수 있고 비용도 또 많이 절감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늘 언제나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요. 시간 나실 때. 음, 여러분, 돈을 잃으면 일부를 잃는 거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꼭 건강 챙기세요. 자, 여러분 건강검진 합시다. 민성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히맨 천백십일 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금요일날 밤에는 원주 야방을 한번 뛰어볼 생각입니다. 자, 원주란 어떤 곳인지 금요일날 방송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횡성 한우축제도 한번 가볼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이번 원주 방송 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